이 마을의 통, 총장이며 또한 내가 이 마을을 관리하는 관리주다. <clears throat> 옛날엔 여기가 대마을이었는데 부서져서 이 마을을 복구하고 주민들을 모아 함께 사는 게 꿈이다. 이런 내 꿈을 이룰 수 있을까? 음, 아, 졸려. 오늘 일 끝나고 났더니 너무 졸리네. 음, 일단 으, 으, 아, 침대 소환해서 자야지. 뭐, 나는 괴물이니까. 음, 아, 잘 잤다. 으, 오랜만에 내 친구 집이나 놀러 가볼까? 어, 어, 아, 진짜. 어, 안 돼, 안 돼. 아, 진짜. 그냥 물 부셔버려. 어, 뭐야? 쟤네들 왜 나와 있어? 일단 그건 나중에 보고, 우리 아울로틀, 아, 역시 내 아울로틀 양식장은 얼마나 봐 귀엽다니까. 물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? 하나, 둘, 셋. 호! 음, 우와. 아울로틀도 진짜 많다. 언제 번식했지? 어, 어, 숨 막혀 죽을 뻔했네. 또 다른 양식장이 있어. 어, 여기 폭포 있다. 어, 맞다. 여기 폭포에 애들 많았지? 어, 잠깐만. 아! 아, 뭐야. 나 왜 독 걸려있어. 일단 물에 빠져나오자. 독, 독이 왜 걸려있지? 어, 풀렸다. 일단 날아가자.
아, 오랜만에 온천이나 담가볼까? 아, 뜨끈하다. 오늘은 가서 좀 이만 쉬어야지. 아, 오늘 일이 너무 복잡했어. 아, 여기 신호기도 있고. 허이, 하! 하. 여긴 사실 원래 폐가였다. 안 좋기로 유명한 폐가였는데 그만 애들이 찬장으로 놀러갔다가 무너지는 사고가 발생하였다. 일단 저기를 재건축해야 되는데. 어? 점점 시간이 끝나가네. 하, 나는, 나는 사실 시간에 대한 규칙이 있다. 바로 오 분이 되면, 오 분이 되면 내 생활은 끝난다는 것이다. 일단 화장실 좀 들리고. 어, 으, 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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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나중에 여기 광물들 좀 깨고 그래야겠다. 어, 여긴 못 가봤던 곳인데. 어, 잠만. 오 분이 다 되어가잖아. 안 돼, 안 돼.